와, 대산이요.
예, 숙소가 대산에 있어가지고 거기서 출퇴근 한 왔다 갔다 했죠.
어,
<laughs> 한동안.
와, 저희 지역을 모르실 리가 없네요.
예, 예, 대충은 알고 있습니다.
대호만 호수도 굉장히 큰데 우리 그 천수만의 간호로가 그 2,000헥타르가 넘어요.
대호방, 그쵸, 대호방조제. 예. 아, 그러신가요?
거기뿐이 아니라 여기저기
예, 예.
대기업이 필요하니까.
음,
그래서 드셨죠?
예, 예.
여기 저는 충남 서산 지역의 미디어아이의 백다연 기자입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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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우리 지역하고 동일한 사안이어서 타 지역 사례를 소개하려고 우리 대표님 찾아뵙습니다.
예, 예. 아, 예, 예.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. 예.
그럼 제가 듣기로 사전에 우리 대표님은 수상태양광의 찬반에 대해서 찬성 쪽에 계셨던 거죠?
예. 아, 저요?
네.
아, 저는 이제 이쪽 그 사업을 하는 여기 저 고흥신에너지 대표니까 당연히 예, 뭐 찬성을 하고요.
네.
그다음에 여기 그 잘 아시겠지만 그 신재생 에너지가 정부 정책에 지금 부응하는 거고 또 예,
이쪽 여기서 계세요. 소리가 안 옆에서
예, 예. 예, 정부 정책에 부응하는 거고 예, 정부 정책에 부응하는 거고 그다음에 그 또 지역 경제에도 기여하는 그런 사업이기 때문에 당연히 찬성을 하고요.
여기 앉으세요. 그러면 이걸 처음에 이 사업을 한다고 할 때 찬반이 있었을 것 같아요.
예, 예, 예,
그럼 찬성 주민과 반대 주민과 갈등이 있었을 텐데요.
예, 예.
저도 많이 겪어봤거든요. 이 갈등이 격화되거나 서로 물리력이 행사되거나 뭐 좋지 못한 말이 오가거나 혹은 뭐 특별하게 그렇게 해서 송사도 오가거나 그런 경우 있습니까?
음, 음. 그러니까 이 사업을 이제 처음에 2017년도 10월 달에 이제 고흥신에너지가 이 사업 제안을 고흥군에 했어요.
네.
2017년 10월 달에. 그래서 이제 군에서는 여기가 지금 그 해창만 담수호거든요.
음.
옛날에 매립을 하면서 만들어 놓은 담수호인데 거의 그
네.
일단 마지막 바다로 나가, 그러니까 저기 막 농사를 짓고 내려온 물이 마지막 여기 담겨 있다가 이제 바다로 나가는 그런 이제 그 담수호거든요.
음,
그러니까 특별히 뭐 생활용수로 쓰거나 그런 게 아니고 마지막 그 농사를 짓고 이제 바다로 나가는 그런 이제 담수호인데, 이 담수호를 활용을 해서 그런 그 태양광 발전을 하자 그런 제안을 이제 고흥군에 했고, 고흥군에서는 이거를 담수호를 활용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자체적으로 이제 그 이제 군 주민들 의향을 물어보고, 그러니까 한 87%가 이제 찬성한 걸로 그렇게 주민들이 찬성하는 걸로 돼 있고, 그래서 군에서는 그 이 담수호를 활용하는 거에 대해서 군의회 동의를 맡아서, 예, 군의회 동의를 맡아서 그렇게 이제 추진을 한 겁니다.
네. 음,
그래서 군에서는 이제 군의회 동의를 받고, 왜냐하면 이게 그 저기 막 그 정부 뭘로 돼 있더라? 하여튼 정부 자산인가?
네.
예, 정확하게 이제 확인을 해야 되는데, 정부 재산 무슨 그 관리법에 따라서 이걸 활용할지 여부를 군의회 동의를 맡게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군의회에다가 여기다 이 담수를 활용을 해서 태양광을 하는 거에 대해서 군의회에서 이제 동의를 해주고, 그리고 뭐 저 주민 찬반 묻고, 그게 한 87% 주민이 찬성을 하고, 그래서 이거를 그 사업하는 거에 대해서 그 사업자를 이제 전국을 공모를 한 거예요.
음,
그러니까 2017년도, 그러니까 18년도 1월 달에 군 동의를 받고, 그다음에 사업자를 전국 사업자를 이제 공모를 해서 한 5개 사업자가 아마 제안에 응모를 한 걸로 알고 있고요. 그 사업자 중에서 고흥신에너지가 이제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이 된 거죠. 그게 이제 2019년 1월 달 그때 이제 사업자로 선정이 돼서 이제 쭉 사업을 추진한 거죠.
음,
이게 어디 아시겠지만 뭐 어느 사업이나 뭐 찬반이 있는 거고, 예?
제가
예,
관심이 큰 건 우리 지역에서도 이 찬반이 있거든요.
예, 예, 예,
이제 두 가지 해상풍력과 수상태양광이거든요.
예, 예,
예, 해상풍력은 굉장히 극심하고 주민소환제도 운운하고 있습니다.
예, 음,
근데 수상태양광도 찬반이 분명히 있을 텐데요.
예,
이 찬반 갈등에 대해서 아니면 어떤 사건이나 뭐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걸 알고 싶습니다.
예,
제가 들어보니까 송사 관련 있었다 들었었거든요.
음, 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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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예, 그게 있었으면 좀.
예, 이제 그게 두 가지인데요. 하나는 이제 저희가 송전선로가 한 13km 송전선로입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송전선로가 13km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그 이 전자파 이제 우려 때문에 이제 좀 반대가 심했고요. 전자파 우려 때문에 실제로 그 전자파라는 게 그 국내 기준 같은 경우는 833 밀리 가우스입니다.
음,
근데 실제로 이제 그 뭐 이렇게 생활 전자파라고 이제 집 안에서 뭐 전자제품이나 이런 거 이렇게 재보면 거의 뭐 30, 뭐 40 이 정도. 그리고 일반적으로 뭐 TV나 이런 거 하면은 뭐 그것도 한 10 정도 나오는 걸로 그렇게 이제 찾아보시면 이제 그렇게 돼 있는데, 저희도 사실은 이제 도로나 이렇게 저희 그 송전선로가 도로 경과지가 이제 도로를 이제 지나서 이제 저 한전 저기 막 저 풍양 그쪽에 그 저 연결하는 그런 그 루트거든요.
아, 그러면 지중 매립입니까?
예.
송전선?
다 지중 매립입니다.
아, 지중 매립이시.
예, 예, 예. 지중 매립인데 실제로 그 지금 이제 다 건설이 돼 있지만 실제로 재보면 도로 센터에서 뭐 저 가옥까지 뭐 10m, 20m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 재보면 거의 뭐 한 2, 뭐 3 이렇게 미리가우스 이 정도뿐이 안 나오거든요.
음,
그러니까 사실은 뭐 전혀 그 우려할 수준이 아닌데 이제 이 송전선로가 지나가면 전자파가 막 높게 나와서 하여튼 건강에 뭐 심각한 우려가 있다.
염려, 염려.
그런 하여튼 그런 저기 막 의혹을 많이 제기를 해서 그때 많이 힘들었죠.
음. 또 다른 두 가지 건 갈등이 있는데.
예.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공사 주민들이 이제 공사를 그런 전자파 의혹 때문에 이제 반대를 많이 해서 그 이제 공사 방해금지 이제 가처분을 냈어요. 저희가 가처분을 냈는데 그게 한 작년 7월 달에 이제 저희가 방해금지 가처분이 인용이 됐습니다. 법원으로부터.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그 주민들하고 협의를 하면서 그 일이 풀렸죠. 그렇게 해서 작년 8월 달부터 해서 12월까지 거의 한 5개월 동안 송전선로가 마무리가 됐습니다. 그렇게 해서 이제 해결이 됐고요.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제 그 주민들하고 협의를 한 게 지중으로 가도 전자파가 나온다. 그러니까 저희가 설계가 1.2m입니다. 지중. 근데도 이제 너무 불안하다. 그렇게 해서 저희가 가능한 그 마을 통과하는 부분들은 그 요새 압입공법이라고 이제 좀 더 밑으로 뭐 이렇게 막 8m 뭐 이렇게 그 저 지중으로 가는 이제 그런 공법을 하겠다 해서 이제 그런 부분으로 이제 그 압입공법을 해서 지나간 부분도 있고요. 또 일부 구간은 할 수 없이 이제 마을 통과보다는 그 주민들하고 협의를 해서 우회를 하겠다. 일부 조금 그 우회한 구간도 있고, 또 이제 압입을 하다가 안 돼서 이제 설명을 드리고 도저히 압입을 안 되니 그러면 정상적으로 1.2m 정도 하는데 좀 더 깊게 파겠다. 한 2m 정도 파고 그다음에 그 위에다가 전자파 차단제라고 이제 그 알루미늄 강판이 있습니다. 뭐 한전도 가끔 그 시공한 사례가 있는데 그 사례를 이제 참고해서 거기다 이제 압입 강판을 덮고 좀 안심을 시키고 지나가고 하여튼 그런 식으로 해서 가능한 그 주민들하고 협의를 해서 주민들의 그런 불안을 좀 해소하는 방향으로 일단 그렇게 해서 하여튼 송전선로 그렇게 마무리가 됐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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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전자파에 의한 갈등은 그렇게 해결이 되셨고, 제가 뉴스를,
예, 예. 그다음 그다음에 이제 요 이제 수상 태양광 부분인데, 그러니까 이제 그 반대하시는 분들이 이제 지금 개발행위 이제 허가가 2020년 4월 달에 개발행위 허가가 났습니다.
예, 예.
그건 뭐냐면 그 수상 태양광 이제 설치에 대한 개발행위 허가가 났는데 그 주민들 이제 반대하시는 분들이 개발행위 허가 취소 소송을 냈어요. 그래서 1심, 2심이 작년 8월 달에 났고 대법원 판결이 1월 달에 났습니다. 그분들이. 그러니까 이제 개발행위 허가 취소 소송을 낸 이유가 <clears throat> 일단은 이제 그 허가 면적이 어떤 기준에 안 맞다 이런 거, 뭐 수심이 그 뭐 관리 수위나 이런 부분들을 해서 너무 수심이 낮다.